이게 뭐야? 냄새가 너무 이상한데?
오늘도 조롱을 당하는 수민. 한국에서 태권도 국가대표 후보였던 15살 정수민은 아버지의 해외 발령으로 미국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의 고등학교로 전학 오게 됩니다. 작은 체구와 서툰 영어 실력으로 첫날부터 애슐리와 스티브를 중심으로 한 학교 인기 그룹의 표적이 된 수민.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인종차별적 조롱과 괴롭힘에도 수민은 태권도의 정신을 잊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사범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태권도는 자신을 지키는 것이지 남을 해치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하지만 모든 인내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금요일 방과 후 복도에서 벌어진 한 사건이 수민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은 한국 소녀가 보여준 놀라운 용기와 실력은 학교 전체를 뒤흔들게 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감동적인 성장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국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의 한 고등학교 앞에서 정수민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버지의 직장 때문에 떠나온 한국. 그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 낯선 땅에서의 학교 생활이 앞에 놓여 있었죠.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키 155cm의 마른 체구, 동양인 특유의 까만 머리와 작은 얼굴. 한국에서는 평범했던 이 모습이 여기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걱정이 앞섰어요. 학교 건물은 한국의 학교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높은 천장과 넓은 복도, 그리고 자유로운 분위기. 하지만 그 자유로움 속에서 수민은 오히려 더 큰 불안감을 느꼈죠. 한국에서는 정해진 틀 안에서 움직이면 되었는데 여기서는 모든 것이 낯설고 예측할 수 없었거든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키 큰 미국 학생들 사이로 걸어가는 수민의 모습은 마치 거대한 숲속에 홀로 선 작은 나무 같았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면서 여러 시선을 느낄 수 있었어요. 어떤 학생들은 순수한 호기심을 담은 시선을 보냈지만 어떤 시선들은 그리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복도 한편에서 무리지어 있던 학생들의 웃음소리가 수민의 귀에 들어왔을 때 뭔가 불편한 예감이 스쳤어요. 그들의 시선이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꼈거든요. 수민은 무의식적으로 어깨를 움츠리며 발걸음을 빨리 했습니다. 첫 번째 수업 시간이 되자 수민은 선생님의 소개를 받으며 교실 앞에 섰어요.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시선들 앞에서 수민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서툰 영어로 자기소개를 하는 동안 교실 뒤쪽에서 킥킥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애슐리라는 이름의 금발 소녀가 친구들과 속삭이며 수민을 쳐다보고 있었죠. 그 옆에는 스티브라는 덩치 큰 남학생이 팔짱을 끼고 서 있었습니다. 수민은 당황했지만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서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어요. 이미 첫날부터 시작된 이 시선들이 앞으로 어떤 일들을 예고하는 것인지 수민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수민은 마치 유리창 너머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수민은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싸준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김치볶음밥과 계란말이, 그리고 작은 김치 몇 조각. 한국에서는 당연했던 반찬들이 이곳에서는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미 늦었어요. 애슐리와 그 무리가 수민의 테이블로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수민은 도시락 뚜껑을 덮으려고 했지만 그들의 발걸음은 이미 너무 가까이 와 있었습니다. 어머, 이게 뭐야? 냄새가 너무 이상한데. 애슐리의 목소리는 겉으로는 달콤했지만 그 속에 담긴 조롱의 의미는 분명했어요. 주변 학생들이 하나둘 이쪽을 쳐다보기 시작했죠. 수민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스티브가 큰 손으로 수민의 도시락을 집어들며 코를 찡그렸어요. 그의 행동에는 거침이 없었고 마치 수민의 물건을 만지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이거 정말 먹는 거야? 우리 개도 이런 건 안 먹을 텐데. 스티브의 말에 주변에서 키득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수민은 영어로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그저 도시락을 다시 달라고 손을 내밀었지만 애슐리가 그 손을 탁 쳐냈습니다. 그 순간 수민의 가슴속에는 분노와 당황스러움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한국에서라면 절대 참지 않았을 상황이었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아, 미안해. 그런데 너 태권도 할 줄 안다며? 영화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하이야 하면서 손도끼로 벽돌 깨는 거. 애슐리가 우스꽝스럽게 흉내를 내자 주변 학생들이 박장대소했습니다. 수민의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태권도는 그렇게 우습게 여겨질 스포츠가 아니었는데 이들에게는 그저 영화 속 가짜 액션 정도로 여겨지고 있었던 거죠. 그날 체육 시간은 더욱 괴로웠습니다. 농구를 하는 동안 스티브가 일부러 공을 수민에게 세게 던졌고 애슐리는 아시아인들은 다 작으니까 농구는 못할 거야 라며 큰 소리로 말했어요. 체육 선생님인 존슨 씨는 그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아마도 단순한 농담으로 받아들인 것 같았죠. 수민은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많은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서는 태권도 국가대표 후보생이었고 또래 아이들 중에서는 누구보다 강했던 자신이 이곳에서는 이렇게 무력하게 느껴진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폭력을 쓸 수는 없었죠. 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셨던 태권도의 진정한 의미는 자신을 지키는 것이지 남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으니까요. 일주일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애슐리와 스티브의 괴롭힘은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었어요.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일부러 어깨를 부딪히거나 수민이 지나가면 쿵푸 거리 온다며 킥킥거렸습니다. 수민은 매일 아침 학교에 가는 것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오늘 학교 어땠어? 라고 물으실 때마다 괜찮았어요. 라고 거짓말을 해야 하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죠. 특히 화요일 오후는 수민에게 악몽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화학 수업 중에 실험 파트너를 정하는 시간이었는데 아무도 수민과 팀을 이루려고 하지 않았거든요. 선생님이 파트너가 필요한 학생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수민만 혼자 손을 들고 있는 상황이 반복되었어요. 결국 선생님이 억지로 애슐리 그룹에 수민을 넣어주었지만 그들은 수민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실험 과정에서 수민이 의견을 말하려고 하면 너는 가만히 있어. 우리가 알아서 할게라며 제쳐두었죠. 수민은 실험실 한 구석에서 혼자 서서 그들의 실험을 지켜보기만 해야 했어요. 마치 자신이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때로는 애슐리가 일부러 수민 쪽으로 화학약품 냄새를 날리면서 이 냄새 너희 나라 음식 냄새 같지 않아? 라고 말하기도 했죠. 그럴 때마다 수민의 주먹은 저절로 꽉 쥐어졌지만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언어의 벽도 있었고 무엇보다 이곳에서는 자신이 외국인이라는 현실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점심시간마다 반복되는 일들도 수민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어요. 애슐리와 스티브는 마치 놀이를 즐기는 것처럼 수민을 괴롭혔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이상한 음식을 가져왔을까? 라며 수민의 도시락 주변을 맴돌았죠. 어떤 날은 수민이 도시락을 먹는 모습을 휴대폰으로 몰래 찍으면서 친구들에게 보여주기도 했어요. 수민은 그런 시선들 때문에 점점 식욕을 잃어갔습니다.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싸주신 도시락이지만 학교에서는 그것조차 부담스럽게 느껴졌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수민은 화장실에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애슐리가 친구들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저 아시아에 정말 웃기지 않아. 자기가 뭔 태권도 선수라고 했는데 개미 한 마리도 못 죽일 것 같은데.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화장실 벽을 타고 울려 퍼졌습니다. 수민은 조용히 칸막이 문을 열고 나와 손을 씻으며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어요. 작고 연약해 보이는 외모, 하지만 그 안에는 수년간 갈고 닦은 강인한 정신력과 기술이 숨어 있다는 것을 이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죠. 수민은 그때 처음으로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충동을 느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더욱 노골적인 괴롭힘이 시작되었습니다. 스티브가 수민의 책가방을 들고 이 안에 쓰레기 음식이 또 들어있나? 라며 뒤져보려고 했어요. 수민이 가방을 되찾으려고 하자 애슐리가 나서서 어머, 화났나? 그럼 태권도로 우리를 때려볼래? 기야 하면서 라며 비웃었습니다. 그 순간 수민의 참을성의 한계가 다가오고 있었지만 여전히 꾹 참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배운 태권도 정신이 수민을 붙잡고 있었거든요. 일주일이 더 지나자 괴롭힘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말장난을 넘어서 물리적인 괴롭힘으로 발전하고 있었거든요. 체육 시간에 스티브가 일부러 수민을 밀쳐서 넘어뜨리거나 애슐리가 복도에서 수민의 책을 떨어뜨리고는 어머, 미안해 라며 가짜 사과를 하는 일이 반복되었어요. 더욱 속상한 것은 다른 학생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동정적인 시선을 보내던 아이들도 이제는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갔죠. 심지어 몇몇은 애슐리 편에 서서 함께 웃기도 했습니다. 수민은 점점 고립되어 가고 있었어요. 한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보고 싶었지만 시차 때문에 쉽지 않았고 무엇보다 이런 상황을 말하면 걱정만 끼칠 것 같아서 말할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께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버지가 회사에서 힘들게 적응하고 계시는데 자신 때문에 더 걱정을 끼칠 수는 없었거든요. 수민은 혼자서 모든 것을 견뎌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목요일 오후 드디어 수민의 인내심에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점심시간에 애슐리가 또다시 수민의 도시락에 대해 놀리기 시작했거든요. 오늘은 또 무슨 이상한 냄새 나는 걸 가져왔나? 정말 징그러워. 그러더니 갑자기 수민의 도시락 뚜껑을 확 열어버렸습니다. 그 바람에 김치 국물이 수민의 흰 티셔츠에 튀었죠. 수민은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기분을 느꼈어요. 어머머, 정말 미안해. 그런데 이제 냄새가 더 심해졌네.
애슐리의 가짜 걱정스러운 목소리와 함께 주변에서 터져나오는 웃음소리. 수민은 젖은 티셔츠를 내려다보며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에 박힐 정도로 세게 쥐고 있었어요. 그때 수민의 머릿속에 한국에서 태권도를 배우던 시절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범님이 말씀하셨던 태권도의 정신, 인내와 절제, 그리고 정당방위의 의미에 대해서 말이죠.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고 있었어요. 수민의 눈에서는 처음으로 분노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이런 상황들이 수민의 마음속 깊은 곳에 상처를 남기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자신감 넘치던 소녀가 이제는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조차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정말 내가 그렇게 이상한가? 내가 여기에 있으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럼에도 수민은 계속해서 참고 견뎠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이곳까지 왔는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한 사람이 견딜 수 있는 한계라는 것이 있었고 수민은 그 경계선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수민은 그날 밤 한국에 있는 할머니와 통화를 했어요. 할머니의 따뜻한 목소리를 듣자 눈물이 핑 돌았지만 결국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수민아, 힘들면 언제든지 할머니한테 말해. 알겠지? 할머니의 말씀에 수민은 네, 할머니. 전 괜찮아요 라고 대답했지만 사실은 전혀 괜찮지 않았어요. 통화를 끝낸 후 수민은 베개에 얼굴을 묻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소리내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도 가슴 속에 쌓인 모든 감정들이 눈물로 흘러나왔죠. 다음 날 아침 수민은 평소보다 더 일찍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학생들이 많이 오지 않은 조용한 복도를 걸으며 잠시나마 평화로움을 느꼈어요. 하지만 그 평화로움도 잠깐. 첫 번째 수업 시간부터 애슐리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늘은 또 어떤 일을 벌일지 계획하고 있는 것 같은 눈빛이었죠. 수민은 본능적으로 불안감을 느꼈지만 여전히 조용히 수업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수민은 평소와 다른 자리에 앉아보기로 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구석진 곳에 자리를 잡았지만 애슐리와 스티브는 마치 수민을 찾는 레이더라도 있는 듯 금세 찾아왔어요. 어머, 여기 숨어 있었네. 우리가 보고 싶어서 그랬구나.
애슐리의 비꼬는 목소리에 수민의 어깨가 움츠러들었습니다. 이제는 학교 어디에 있어도 안전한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수민은 그 순간 깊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일들을 견뎌야 하는 걸까요? 그날 오후 체육 시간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배구를 하는 동안 스티브가 일부러 공을 수민의 얼굴 쪽으로 강하게 쳤어요. 수민이 미처 피하지 못해 공에 맞자 애슐리는 어머, 반사신경도 없네. 태권도 선수 맞아? 라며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덩달아 웃기 시작했고 수민은 뺨이 빨갛게 달아오른 채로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존슨 선생님은 여전히 그냥 넘어갔습니다. 수민의 눈에서는 분노와 서러움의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어요. 금요일 오후 수민에게는 운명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방과 후 복도에서 사물함을 정리하고 있는데 애슐리와 스티브가 또다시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평소보다 더 많은 아이들이 주변에 몰려 있었습니다. 마치 구경거리를 보러 온 것처럼 말이죠. 수민은 그들의 시선을 느끼며 빨리 짐을 챙기려고 했지만 손이 떨려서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우리 태권도 걸. 오늘은 또 어떤 쇼를 보여줄 거야? 애슐리가 큰 소리로 말하자 주변 아이들이 키득거렸습니다. 스티브가 한 발 더 나아가서 수민의 어깨를 세게 밀었어요. 야, 정말 태권도 할 줄 아는 거 맞냐? 한번 보여봐. 수민은 비틀거리며 사물함의 등을 부딪혔습니다. 그 순간 수민의 눈에 분노의 빛이 스쳤지만 여전히 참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말 답답하네. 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뭘 할 수 있겠어. 스티브의 말에 주변 학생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애슐리는 한 발 더 다가서서 수민의 책가방을 잡아당겼습니다. 이 안에 또 이상한 음식 들어있지? 한번 확인해볼까? 수민이 가방을 되찾으려고 하자 스티브가 앞을 가로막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스티브가 수민을 세게 밀치며 야, 정말 태권도 할 줄 아는 거 맞냐? 한번 보여봐. 라고 소리쳤어요. 수민의 몸이 반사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수년간 몸에 밴 태권도 동작이 저절로 나온 거죠. 수민 자신도 놀랄 정도로 자연스럽고 빠른 움직임이었어요. 으악, 스티브의 비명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수민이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완벽한 회전 발차기로 스티브의 손을 정확히 쳐낸 것입니다. 스티브는 손목을 잡고 뒤로 비틀거렸고 수민은 자신도 모르게 태권도 기본 자세로 서 있었어요. 완벽한 준비 자세였습니다. 복도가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구경하던 아이들의 입이 벌어진 채로 수민을 바라보고 있었고 애슐리는 놀란 표정으로 한 발 뒤로 물러섰습니다.
스티브는 손목을 만지며 믿을 수 없다는 듯 수민을 올려다봤어요. 너 뭐야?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스티브를 보며 수민은 자신이 한 일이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슴속 깊은 곳에서 뭔가 후련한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복도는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손목을 붙잡고 있는 스티브, 뒤로 물러선 애슐리, 그리고 완벽한 태권도 자세로 서 있는 수민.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구경하던 학생들은 휴대폰을 꺼내기 시작했고 누군가는 대박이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스티브가 일어나며 화가 난 목소리로 말했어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나한테 발길질을 했잖아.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이전과 달리 당황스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수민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넌 먼저 날 밀었어. 난 그냥 자연스럽게 반응한 거야. 이때 수민의 영어는 평소보다 훨씬 또렷하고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애슐리가 스티브를 도우려고 다가왔지만 수민의 시선과 마주치자 멈칫했어요. 수민의 눈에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무언가를 본 거죠. 두려움이나 당황스러움이 아닌 냉정하고 날카로운 집중력이었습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날 괴롭혔던 것들, 난 다 참았어. 하지만 물리적으로 날 건드리는 건 다른 문제야. 수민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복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때 복도 끝에서 존슨 체육 선생님이 나타났어요. 무슨 일이지? 애슐리가 재빨리 말했어요. 선생님, 수민이 스티브를 발로 찼어요. 하지만 마이클이 나서서 말했죠. 스티브가 먼저 수민을 밀었어요. 수민은 그냥 자신을 지킨 거예요. 다른 학생들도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애슐리와 스티브가 매일 수민을 괴롭혔어요. 존슨 선생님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사무실로 가자. 지금 당장. 선생님이 애슐리와 스티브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수민에게 다가와 물었죠. 괜찮니? 수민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이클이 수민에게 말했어요. 정말 멋있었어. 그동안 힘들었겠다. 수민은 처음으로 진짜 이해해주는 친구를 만난 것 같았어요. 교장실에서 수민의 부모님과 상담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놀라셨지만 전체 상황을 듣고 수민을 꼭 안아주셨죠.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혼자 다 견뎌왔구나. 교장 선생님은 애슐리와 스티브에게 정학 처분을 내렸고 수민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어요. 수민은 마음이 후련해졌어요. 그날 저녁 수민은 가족과 함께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아버지가 말씀하셨죠. 태권도를 배운 진짜 이유를 오늘 보여준 것 같구나. 자신을 지키는 것, 그리고 옳은 일을 하는 거야. 수민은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어져 마음이 편해졌어요. 월요일 아침 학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학생들이 수민에게 미소 짓고 인사했죠. 지난 금요일 일이 퍼지면서 수민은 더 이상 약한 외국인이 아닌 당당한 학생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어요. 첫 수업 시간 애슐리 무리의 학생들이 다가와 사과했어요. 수민, 미안해. 그동안 우리가 너무했어. 수민은 그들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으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점심시간엔 여러 학생들이 수민의 테이블에 앉고 싶어 했어요. 내 도시락 맛있어 보여. 김치가 뭐야? 수민은 밝게 웃으며 한국 음식을 설명했어요. 에밀리가 다가와 물었어요. 수민, 나도 태권도 배우고 싶어. 수민은 놀랐지만 자신감 있게 대답했어요. 태권도는 싸우는 기술 아니야. 정신력 기르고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배우는 거야. 체육 시간 존슨 선생님이 제안했어요. 무술 클럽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수민의 눈이 반짝였죠. 정말요? 가능해요. 2주 후 첫 태권도 클럽 모임에 15명이나 참여했어요. 흰 도복에 검은 띠를 맨 수민은 자신감 넘치고 당당했습니다. 태권도는 발로 차고 주먹으로 치는 길이란 뜻이야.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정신력이지. 수민이 설명하자 학생들이 진지하게 경청했어요. 예의, 염치, 인내, 극기, 백절불굴. 이게 태권도 정신이야. 수민의 전문적인 설명에 학생들은 감탄했어요. 수민의 시범이 시작되자 정확한 품새와 빠른 발차기에 학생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와, 정말 멋있어. 영화에서만 보던 건데. 감탄사가 체육관에 울려 퍼졌고 수민은 진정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수민아, 고마워. 내가 보여준 용기 덕분에 우리도 변할 수 있었어. 마이클의 말에 수민은 미소 지었어요. 고마워. 나도 너희들 덕분에 진짜 내 모습 찾았어. 한 달 후 수민의 태권도 클럽은 학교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동아리가 되었고 애슐리와 스티브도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수민은 그들을 따뜻하게 받아들였죠. 이제 수민은 자신의 문화를 자랑스러워하는 당당한 리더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어요. 이 이야기처럼 자신의 뿌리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당당하게 맞서는 용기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결국 사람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할 때 가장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야기를 마치고 나니 배가 많이 고프네요. 여러분 오늘 메뉴는 뭘로 정하셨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